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21절에서 24절입니다. 누가복음 2장 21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할례할 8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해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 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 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아멘. 성자 하나님께서 율법 아래 나신 것은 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을 살펴봅니다. 오늘 본문에 어떤 단어들이 많이 등장하나요? 할례, 모세의 법, 정결 예식, 주의 율법, 초태생을 하나님께 드리는 규례, 제사, 율법, 규례와 관련된, 그러니까 율법 용어들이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누가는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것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들을 앞서 1장에서 기록하고 또 오늘 본문 앞부분인 2장 1절에서 20절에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예언대로 탄생하셨다라는 것을 증거합니다. 그리고 누가는 곧이어 오늘 본문에서 보듯이 예수님께서 할례를 받으신 것과 예수님의 부모가 율법을 지키기 위해 예수님을 데리고 성전에 올라간 사실을 기록합니다. 누가는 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예언대로 탄생하셨다라는 것에 이어서 곧바로 그의 부모가 모세의 법대로 예수님께 할례를 행하고 율법의 규례들을 지켰다라는 것을 기록하는 것일까요? 탄생과 율법, 여기에는 분명한 의도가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이 언급하고 있는 율법들, 곧 할례와 정결 예식과 장자를 하나님께 드리는 규례에 대해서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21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할례할 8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아멘. 할례 제도는 고대 근동 지역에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민족들도 행했던 풍습입니다. 다른 민족들은 그런데 할례를 성년식 또는 다산을 위한 예식, 결혼 예식 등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할례 제도는 그런 것들과는 전혀 다른 목적과 의미를 가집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에게 맺으신 언약을 확증하는 증표로서 할례 제도를 주셨다라고 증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에게 땅과 많은 자손과 복을 약속하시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의 하나님이 되시겠다라고 약속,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면서 남자는 대대로 다 할례를 받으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이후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은 대대로 할례를 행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할례를 행하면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생각했습니다. 구별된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흠없이 살 것을 결단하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또 그것이 성취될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러한 목적과 의미를 가진 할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한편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모세의 법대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정결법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동물과 음식법에 대한 정결법, 출산한 산모에 대한 정결법, 악성 피부 질환에 대한 정결법, 신체 유출에 대한 정결법 등 몇 가지의 정결법을 주시면서 반드시 행하여 지키라 라고 명령하셨는데, 오늘 본문에서 마리아가 행한 정결 예식은 레위기 12장에 기록된 출산한 산모에 대한 정결법, 즉 아기를 출산한 여인이 반드시 행하여 지켜야 하는 정결법을 가리킵니다. 다른 말로 산후 정결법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여자 아기를 낳은 경우와 남자 아기를 낳은 경우에 그 정결법의 기간이 조금씩 차이를 가지는데, 오늘 남자 아기를 출산한 이 마리아가 지켜야 할 정결법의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 산모의 방에서 7일간 격리된다. 그리고 8일째 되는 날 방에서 나온다. 그날 아들은 할례를 한다. 그 후 33일 동안 일상생활은 가능하지만 성전에 접근하는 것이나 성물에 접촉하는 것은 금지된다. 예컨대 화목 제물을 먹지 못한다. 그렇게 33일을 채운 후 성전에 올라가 하나님께 비둘기를 제물로 바침으로써 속죄제를 드리고 어린 양을 제물로 바침으로써 번제를 드린다.
이것이 바로 마리아가 지켜야 할 정결법의 내용입니다. 죄 용서를 얻기 위해 속죄제를, 또 자녀 출생에 대한 감사와 하나님께 대한 헌신을 표현하기 위해 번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때 가난한 자는 어린 양 대신에 비둘기로 번제 제물을 대신할 수 있었는데 오늘 본문의 24절을 보면 마리아는 비둘기 둘로 하나님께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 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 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예수님께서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속죄제와 번제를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출산한 산모에 대한 정결법의 모든 절차가 끝납니다. 이제 산후 정결법이 무엇인지 이해가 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런 의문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녀를 낳은 기쁜 날 왜 어머니는 부정하다고 여겨져서 격리되는 것일까? 부정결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왜 죄를 위한 제사인 속죄제를 바쳐야 하는 것일까? 물론 산모를 부정하게 하는 것은 출산 자체가 아닙니다. 출산하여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큰 복입니다. 산모가 부정하게 되는 것은 출산 때 흘리는 피를 포함한 유출 때문입니다. 이것을 오로라고 부르는데 출산 과정에서 생긴 상처나 분비물, 혈액, 점액, 떨어진 세포 등이 몸 밖으로 나오는 현상입니다. 이것이 일반적으로는 출산 후에 4에서 6주 동안 배출되는데 6주가 지나도 혈액이 섞여 나오거나 냄새가 나고 양이 줄지 않으면 병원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그것을 그대로 두면 세균에 감염되기 쉽기 때문에 청결과 살균에 신경 써야 합니다. 이로 보건대 하나님께서 정결법을 명령하셔서 출산한 산모를 여러 날 격리하도록 하신 이유에는 산모의 건강과 안전을 보호하시기 위한 목적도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만큼 세심하게 사람을 사랑하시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이죠. 한편 산모의 부정결을 죄의 문제와 관련해서 생각해 볼 때 우리는 산모가 겪는 진통과 산고, 그리고 출산 후에도 오랫동안 이어지는 그 유출 등의 후유증이 하나님께서 처음 사람을 만드셨을 때부터 있었던 것이 아니라 사람이 처음 범죄한 이후에 발생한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산모가 겪는 그 죽음을 경험하는 것만 같은 출산의 고통과 모든 부정결의 증상들은 그 원인을 거슬러 올라가면 죄 때문인 것입니다. 출산하는 모든 여인은 아기를 낳을 때마다 죽음의 고통과 위험을 겪으면서 죄의 무서움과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뼈저리게 느끼고 깨닫는 것입니다. 그러한 이유로 산모는 부정하다고 여겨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모의 부정결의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나님께서 속죄제를 명령하신 것입니다. 정결 예식을 마친 마리아는 이제 아기 예수님을 품에 안고 남편 요셉과 함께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앞서 설명한 속죄제와 번제를 하나님께 드리고 또한 율법대로 장자이신 예수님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장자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규례는 출애굽 때 마지막 재앙과 관련하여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완고한 바로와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셨는데 그중 마지막 재앙이 무엇이었죠? 사람이나 짐승이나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멸하시는 재앙이었습니다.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애굽의 모든 초태생과 바로의 아들을 포함한 모든 장자를 멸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어린 양의 피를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름으로써 재앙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구원을 받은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 곧 어린 양의 피로써 구원받았음을 기억하고 기념하도록, 그리고 하나님께 헌신된 삶을 살도록 사람이나 짐승이나 처음 난 모든 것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동물의 초태생은 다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렸고 사람의 장자는 다른 것으로 대속하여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규례가 이후에는 사람의 장자 대신에 레위 지파 사람들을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드린 것으로 바뀌었고, 레위 지파는 성막에서 봉사하는 일에만 전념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하나님께로부터 이 명령을 받은 당시 모세가 인구 조사를 했는데 모든 지파의 장자의 수는 22,273명이었고 레위인의 수는 22,000명이었습니다. 레위인의 수가 273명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레위인으로 대속하여 하나님께 드리지 못한 그 273명의 장자에 대해서는 속전으로 5세겔을 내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이 5세겔의 속전이 모든 장자에게 적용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부모는 이러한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예수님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 성전에 올라갔던 것입니다. 여기까지 우리는 예수님께서 탄생하셨다라는 증거 바로 뒤에 이어 기록된 오늘 본문의 할례와 정결 예식과 장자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았습니다. 요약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례를 행하며 전능하신 하나님을 생각했습니다. 구별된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흠없이 살 것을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했습니다. 바라보았습니다. 정결 예식을 행하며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습니다. 장자를 하나님께 드리며 자기들을 어린 양의 피로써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념하고 하나님께 헌신된 삶을 살기를 다짐했습니다. 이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누가는 왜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 증거한 뒤에 곧바로 할례, 정결 예식, 장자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 등에 대한 율법을 기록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율법 아래 탄생하셨다라는 것을 이 복음서를 읽는 사람들로 하여금 분명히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는데 율법 아래 탄생하셨다. 누가는 우리에게 성자 하나님께서 율법 아래에 나셨다고, 율법을 지켜야만 하는 자리로 내려오셨다고 증거하는 것입니다.
검사가 서울검찰청에서 지방검찰청으로 가면 보통 좌천됐다라고 하던데, 예수님이 율법 아래에 나신 것은 그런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낮아지심, 비하입니다. 예수님께서 도대체 왜 율법 아래 나셨습니까? 하나님이신 성자께서 어떤 이유로 율법을 지켜야만 하는 자리로 내려오셨습니까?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율법의 입법자이시며 율법 위에 계시는 성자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율법 아래로 오신 것은 다름 아닌 율법 아래에 있는 우리를 대신하여 율법의 모든 요구를 성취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율법이 요구하는 우리의 죄값까지도 다 대신 지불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율법 아래 죄와 사망에 묶여있는 당신의 백성들을 자유하게 하기 위해 성자 하나님께서 율법 아래라는 위치에 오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자 하나님께서 율법 아래 나신 것은 할례가 가리키는 바 하나님의 언약을 완전히 성취하여 당신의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완전히 흠없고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시기 위해서입니다. 정결 예식이 가리키는 바 자기 몸을 영원한 희생 제물로 단번에 드려 당신의 백성들을 깨끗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장자를 하나님께 드리는 규례가 가리키는 바 자기 생명을 우리를 위한 속전으로 하나님께 드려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영원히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율법 위에서 율법 아래로 오신 예수님, 손으로 짓지 않은 하늘 성소에서 이 땅에 오셔서 손으로 지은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신 예수님, 죄인들의 손에 십자가에 매달려 못 박히신 예수님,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 여김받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죄 용서를 받은 이유입니다. 우리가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율법 앞에 우리는 여전히 죄인입니다. 죄인 중에서도 괴수입니다.
우리를 고소하고 정죄하는 사탄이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우리 대신 모든 율법에 순종하셔서 완전한 의를 우리에게 덧입혀 주신 예수님, 내가 저들의 죄값을 다 치렀노라 라고 우리를 변호하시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 여김받고 우리가 완전한 죄사함을 받은 이유입니다. 원래 우리의 자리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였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원래 자리는 율법 위 하늘 보좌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율법 아래 이 죄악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 오셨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 은혜로 인하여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께 연합하여 우리의 자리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사탄도 권세자도 오늘이나 내일의 그 어떤 일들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자리 말입니다. 죄인이었던 우리가 의롭다 여김을 받고 완전한 죄사함을 받은 반전, 영원 형벌을 받아야만 했던 우리가 영생을 얻은 반전, 사탄의 종노릇하여 진노의 자식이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반전은 오늘 본문을 통해 증거받듯이 율법 위에 계신 성자 하나님께서 율법 아래에 나신 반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성자 하나님께서 하늘의 모든 영광을 두고 죄악으로 가득한 이 땅에 오신 반전, 성자 하나님께서 여자에게 태어나셔서 사람이 되신 반전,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반전, 스스로 죄를 범하여 하나님을 떠난 우리인데, 그래서 버리셔도 되는데, 버리셔도 우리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는데 버리지 않기로 정하신 반전, 용서받을 수 없는 우리를 용서하신 반전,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기로 정하신 반전, 이 반전이 다 성자 하나님께서 율법 아래에 나심으로써 우리가 받은, 우리가 현재 누리고 있는 영원히 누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할례, 모세의 법, 정결 예식, 주의 율법, 초태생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제사 등등 오늘 본문의 이 여러 율법 용어들 틈에 율법의 단어가 아닌 것이 하나 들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21절을 보십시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예수, 예수님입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우리 가운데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죄와 사망, 정죄와 죄책감, 부끄러움과 두려움으로 빈틈없는 우리 인생에 예수님이 들어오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우리의 죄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예수님을 의지하십시오. 죄사함의 반전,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평안과 위로를, 육신이 가난한 자에게 일용할 양식을, 부요한 자에게 겸손과 베푸는 마음을, 미워하는 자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반전을 주십니다. 예수님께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시는지를 아는 기쁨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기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을, 그 은혜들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쁨과 은혜들을 충만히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